자, 부등식 예제 삼 번 가겠습니다. 자, 부등식이 성립함을 증명하세요. 이렇게 했는데, 자, 얘를 이제 여기가 에프엑스, 여기 지엑스잖아. 이걸 한쪽으로 넘기는 게 낫겠죠. 그래서 에프엑스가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엘엔의 일 마이너스 x. 자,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가를 보면 되는 거잖아. 그치? 여기를 에프엑스라고 놓고, 얘가 그러면 얘가 x가 x가 어디에서 마이너스 일보다 큰 구간이잖아요. 그죠? 맞나? 자, 이게 구간이 나와 있으니까 이거가 마이너스 일보다 큰 부분에서의 최소값이 뭐보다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전부 다 영보다 크거나 같을 거잖아. 그래서 그래프 형태를 그려야 되니까 에프프라임엑스는 일 마이너스 얘는 어, 일 플러스 x분의 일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얘를 보면 일 플러스 x분의 얘는 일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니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일 플러스 x의 분의 x 이렇게 됩니다. 자, 정의역은요, 여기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큽니다. 그죠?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기 때문에 여기는 플러스다. 그지? 음, 그래서 마이너스 일보다는 큰데, 마이너스 일보다는 큰데 여기가 영이 되는 게 그러면 얼마지? 영이잖아. 그지? 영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영을 기준, 영이 되는 게 여기가 영이다. 그래서 영보다 크면 영이고 영, 마이너스 일보다는 마이너스 일에서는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가 되겠지. 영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죠? 어. 자, 그래서 자, 얘 함수 증감표를 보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함수 증감표를 그려보면 얘가 마이너스 일이 있어요. 그죠? 여기 마이너스 일 있고, 자, 여기가 에프프라임엑스, 여기가 에프엑스. 더블 prime은 그리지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쭉쭉쭉 나갈 거잖아. 어디에서? 영에서. 자, f' 영에서 영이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여기는 플러스. 그죠? 자, 그래서 얘가 감소했다가 증가한다. 그지? 자, 무한대로 가면 어디로 가냐면 얘가 에프엑스 보세요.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로 갔을 때 얘는 어디로 가냐면 큰 무한대에서 엘엔이 작은 무한대 이렇게 빼는 거잖아. 그래서 무한대로 갈 때는 무한대로 올라가 버립니다. 그쵸? 자, 그러면 영에서가 최소값인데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 우극한만 보면 되겠지. 그러면 이렇게 봅시다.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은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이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은 여기는 무한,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겠지. 그지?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니까 영에 가까워지는 거니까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얘는 뭐고? 다시 플러스 되니까 무한대가 되는 거죠. 그죠?
그지? 자, 그래서 그래프는 이제 그래프를 연상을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정, 점근선이 있고 축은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있고, 자, 영을 지날 때 영 집어넣으면 얼마고? 영이잖아. 영에서는 영이고, 그래서 영 있으면 얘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왔다가 여기서 쭉 이렇게 올라간다 이 말이에요. 그죠? 무한대로 할 때는 계속 무한대로 올라가니까 요와 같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요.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 얘는 최소값이 영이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자, 그래서 에프엑스 얘가 에프엑스가 누구였는데 x 마이너스 엘엔에 일 플러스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얘를 넘겨서 x가 뭐보다 엘엔에 일 플러스 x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성립한다 이 말입니다. 알겠죠? 어, 조금 많이 썼다, 그치? 요렇게 그래프를 그리려고 선생님 욕심을 좀 부려봤습니다. 자, 이 번 가겠습니다. 자, 이 번도 마찬가지로 얘 전체를 에프엑스라 놓고요. 자, 영보다 큰 부분에서 말을 합니다. 그러면 에프프라임엑스를 해보자. 에프프라임엑스를 하면 얘는 얘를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그 다음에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엑스 마이너스 이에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되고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이걸 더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되고 이의 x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 그쵸? 자, 그래서 얘가 영보다 클 때 영보다 큰 부분에서 말을 하는 거니까, 자, 얘가 부호가 바뀌는 거는, 자, 얘가 영보다 클 때는, 자, f prime 영이 얼마가 되는지 한번 볼게요. f prime 영은요, 여기 집어넣으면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리고 얘는 영 집어넣으면 일이잖아. 그래서 플러스 일 하면 f prime 영은 영입니다. 영. 그 다음에 얘보다 좀 큰 수, f prime이 영보다 크다 했으니까 영보다 커지면 얘는 점점 점점 증가하게 돼요. 그쵸? 자, 그래서 얘는 플러스가 됩니다. 그죠? 영, 영일 때가 딱 영이 되면서 여기 위에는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f prime x가 영보다 큽니다. 그죠? 영보다 클 때요. 영보다 클 때. 딱 영일 때가 제일 감소해서 제일 작을 때에 영이, 영이 되는 거고, f prime 영이 영이 되는 거고, 그거보다 클 때는 다 영보다 큽니다. 그래서 영보다 크다라고 할 수 있어서 얘는 무슨 함수다? 증가함수다 이 말이야. 누가 증가함수? 에프엑스가요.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크니까, 영보다 클 때 영보다 크니까 증가함수다. 그러면 어디에서 에프 영만, 에프 영만 뭐보다 크거나, 크거나 같으면 영보다 크거나, 에프 영에서는 영보다 클 때에 영보다 크면 되는 거니까 에프 영은 영이 돼도 상관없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에프 영이 영보다 크거나 같음을 보이면 된다 이 말입니다. 이런 조건에 의해서.
이해하시겠습니까? 다시 말합니다. 에프엑스가 여기 전부 다를 에프엑스로 놨는데 x가 영보다 클 때 얘가 영보다 커지는가를 보려면 이 영보다 큰 구간에서의 최소값이 영보다 크면 되잖아. 그치? 근데 에프프라임엑스를 구하니까 이렇게 됐어. 근데 얘가 영보다 큰지 잘 몰라서 제일 작은 부분에 영을 집어넣었더니 영이 되고 영보다 큰 부분일 때는 양수가 되더라 이 말이야. 그러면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크니까 얘는 에프엑스는 증가함수잖아요. 누가 증가함수라고? 에프엑스가 증가함수잖아. 그치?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계속 증가하기 때문에 누구에서? 제일 시작점인 영보다 큰 부분에서, 그러면 영에서는 영보다 큰 부분에서 영이 영보다 커야 되니까 영에서는 x값이 영에서는 영이 돼도 되는 거잖아. 그지? 영보다 클 때만 영보다 크면 되니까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면 되니까 이해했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에프영을 구하면은 에프영은 얼마가 되냐니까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의 영승 플러스 영 플러스 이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얘가 딱 영이 되잖아. 그치? 얘가 딱 영이고, 그러니까 x가 영보다 클 때는 에프엑스는 어떻게 된다? 영보다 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요? 얘가 최소 영일 때니까 에프엑스가 이렇게 될 거죠. 딱 영 집어넣었을 때 영이야. 딱 영 집어넣었을 때 영이니까 얘는 증가함수인데 어떻게 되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얘는 이렇게 증가함수예요. 그래서 영보다 영일 때 딱 영이니까 영보다 클 때는요. 영보다 우리는 영보다 큰 부분을 말하는 거잖아요. 영보다 큰 부분에서는 우리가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라고 할 수 있지. 에프엑스 뭐로 놨는데? 자, 그러므로 엑스 마이너스 이에 이엑스 플러스 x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